Jump to the best. 여러분 반갑습니다. 엠베스트 영어 루나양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오늘 가져온 컨텐츠는요. 바로 여러분이 선생님한테 정말 질문 많이 하는 얘기 있죠. 중학교 영어 시험 잘 보는 방법입니다. 이게 질답 게시판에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하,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해서 답변을 해주다가 아, 이거는 그냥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자세하게 선생님이 풀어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 중학교 영어 시험 잘 보는 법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거죠. <laughs> 아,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하는 거 말고 뭐 왕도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좀 차근차근 구체적으로 풀어가면요. 일단 여러분 영어 시험이기 때문에 첫 번째, 본문 암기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본문 암기는 아주 꼭 해야 돼요. 저 본문 암기 안 해도 잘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나 선생님 생각보다 본문 별로 안 나오던데 안 하면 안 돼요 라고 자꾸만 선생님한테 그래 안 해도 돼 라고 하는 답변을 듣기 위해서 계속 선생님한테 꼬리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해야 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선생님이 어, 오프라인 현장 강의할 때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제부터 내신, 다음 주부터 우리 내신 기간 시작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본문 암기 해와 어디까지? 이게 선생님의 항상 꼬린말이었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이건 인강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 학원에서도요. 내신 기간 시작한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본문 암기예요. 이거 먼저 하라고 한단 말이야. 특히 여러분 이 본문 암기 같은 경우는요. 당연히 시험 전날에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본문 암기를 죽어라 열심히 다 해놓고서 시험 전날에는 응, 나 어차피 암기했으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시험 전날에 무조건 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시험 직전날 어떤 것들도 공부해야 될지 다시 한번 더 영상으로 얘기를 해줄 텐데 여러분 시험 전날도 본문 암기 제대로 되어 있는지 빈칸이 아니라 내가 통영작 할 수 있을 정도로는 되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가장 처음으로 얘기하고 지나가고요. 여러분 두 번째, 시험 범위 내 문법 숙지하셔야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니 뭐 여러분 중학교 내신에서 문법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뭐가 있는데? 아, 그렇잖아. 문법이 제일 중요하고요. 문법 객관식뿐만 아니라 서술형도 결국은 상위권이냐 아니냐 갈리는 거는 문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문 암기는 중학교 영어 시험에서 본문 암기한다? 그러면 칠십 점 이상은 깔고 간다. 보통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칠십 점 받으려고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 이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학습에 의욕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가 구십 점 이상, A등급 이상, 일 등급 이상 맞고 싶기 때문에 이 영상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 상위권으로 우리가 갈 생각을 하셔야겠고 그러려면요. 문법에 거의 영어는 목숨을 다 바쳐야 됩니다. 진짜야, 진짜야. 특히 여러분 문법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너희들이 제일 등한시하는 게 교과서거든요. 왜냐면 너희들이 그냥 학원에서 뭐 자료 많이 주고 또 우리 뭐 평가 문제집이나 문제집 이런 거 많이 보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학교 선생님이 학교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내요. 근데 교과서를 잘 안 봐, 너희들이. 진짜로. 문제집만 보고.
교과서에 뭐 language라든지 문법 설명 페이지가 따로 있잖아요. 그 페이지에 써 있는 예문들을 가지고 서술형으로 진짜 많이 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요. 그냥 너희들은 중간고사 끝났다, 기말고사 끝났다 하면 그냥 어 끝이다 하고서 그냥 시험지를 다시는 안 보잖아. 근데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보통 특히 뭐 이제 오프라인 학원 선생님도 마찬가지인데 보통 그 시험지를 가지고 기출 분석을 합니다. 기출 분석을 해서 어, 이 예문은 어디서 갖다 쓰신 거지? 이 예문은 어디서 가지고 출제를 하신 거지? 다 출처를 알아봐요. 그럼 보면 맨날 교과서 어디 끄트머리에 아주 조그맣게 적혀있는 예문이야. 그런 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보통은요, 교과서 문법 설명 페이지에 있는 그 예문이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이 따로 주시는 handout 있죠. 그 프린트. 그 프린트 예문으로 서술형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데 너희들은 모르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여기에 있는 예문들까지도 좀 공부를 해주시고 여력이 되신다면 이 정도는 좀 암기해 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문법 문제 최대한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아니 뭐 개념에 대해서 아무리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할지라도요. 문제 많이 푸는데 장사 없습니다. 진짜야. 그러니까 문제는 많이 풀면 많이 풀어볼수록 약간 좀 패턴이 반복됨이 좀 느껴져. 아, 맨날 여기서 그래 어법상 틀린 거 고르라고 할 때 맨날 이거랑 이거 비교하는 거 나오는구나. 아, 여기서 맨날 빈칸 치는구나. 아, 여기에서 이 동사 맨날 물어보구나. 이게 문제를 많이 풀어본 친구들만 그걸 알아. 근데 내가 개념만 듣고서 아, 대충 알겠어. 문제집 좀 몇, 몇 문제 풀어보고 오, 동그라미 맞네? 오케이, 나 이거 이해했구나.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문법 문제는 그냥 많이 풀기가 아니라 최대한 <laughs> 많이 풀게, 최대한 많이 풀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러면 여러분 최대한 어떻게 많이 풀어야 되냐? 선생님 뭐 인강 들을 때 그 강의하는 그 평가 문제집 그것만으로는 솔직히 부족하죠. 거기에 플러스 뭐까지 해주셔야 되냐면 일단 서점에 갑니다. 여러분 서점에서 파는 문제집은 최소한 과목별로 두 권 이상은 더 추가적으로 좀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좀 유명한 사실 내신 문제집 몇 가지 있잖아. 그중에서 최소 못해도 두 권은 사셔서 내가 개념 강의 다 들었으면요. 여기에 그대로 적용하면서 문제 다 풀어봐야 돼. 그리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더 한다고 하면요. 인터넷 유료 기출 사이트 이용. 하, 이거 권장해서 좀 미안하긴 하는데 어떻게 해. <laughs> 무료로는 안 풀어주는 거 어떻게 해, 그죠? <laughs> 유료 기출 사이트 뭐 한 만 원, 이만 원만 해도요. 어차피 이 시험지 하나에 뭐 한 이천 원 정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학교의 기출 문제를 다운받을 수가 있어. 기출은 맨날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문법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물론 우리 학교 출판사랑 똑같은 기출이어야겠죠. 그러면요. 학교에서 맨날 돌고 도는 문제의 패턴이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문법 문제는 틀릴 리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단원별 주된 표현과 스크립트 여러분 다 정리하셔야 됩니다. 주된 표현이라고 하는 거 뭔지 아시죠? 커뮤니케이션 얘기하는 거야. 스크립트는 뭐 얘기하는 겁니까? Listen speak 같은 뭐 그런 대본 같은 거 있잖아. 진짜 무자비한 오프라인 학원 같은 경우는요, 스크립트까지 암기하게 시킵니다. 시, 실제로 시험을 봐요, 여러분. 그러니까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요, 어려운 독해는 전혀 없거든요. 본문에 비해서 스크립트는 뭐 너무 쉽지. 근데 항상 뭐 주된 표현을 배웠다, 뭐 예를 들어서 how are you? 뭐 이런 거를 <laughs> 배웠다. 그러면요, 그것과 비슷한 패턴의 스크립트가 한 다섯 개, 여섯 개씩 교과서에서 나오죠. 이 패턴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대화의 패턴이 반복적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좀 암기를 해주시면 좋고 어렵지 않아, 본문보다. 그리고 내용 숙지는 필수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시험 문제를 보고 이 대화를 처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대화의 한마디 보는 순간 아, 이거 무슨 내용이었었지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스크립트는 숙지가 되어야 돼요. 스크립트는 어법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내용과 관련된 거, 그리고 주된 표현과 바꿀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객관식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표현과 그리고 내용 같은 경우는 좀 숙지를 잘 하고 계시고 여러 개 된다면 어렵지 않으니 암기까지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 솔직히 너무너무 이 네 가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연한 걸 지키지 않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번 영상 제작한 거니까요. 이거에 맞춰서 영어 시험 계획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어 시험까지 정말 조금만 더 달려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